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 현재 16.9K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내일 소비자 물가 발표 지수가 있죠. 예. 소비자 물가 발표 지수에 대해서 제 짧은 생각은 무엇이냐? 저는 개인적으로 CPI가 예상치를 상회할 것 같습니다. 그냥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그것을 분석하는 것 자체가 좀 시간 낭비인 것 같고요. 이때 당시에 11월 10일 이렇게 소비자 물가 발표 지수 하는 날 4시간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15% 정도 반등이 나오고 나서 여기까지 얼마였죠? 18.2K까지 올라오고 옆으로 좀 길게 횡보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간단 시황 말씀드리면 현재 단기 추세선을 이탈한 상태이고 단기 추세선을 이탈했습니다. 그냥. 예. 그 다음에 기준점이 되는 구간이 여기겠죠. 예, 여기가 깨지게 된다면 16.3K에서 튀어오르지 못한다면, 개인적으로 이 레벨에서 튀어오르지 못한다면 하락으로 가는 그림이 조금 높은 확률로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런데 이 라인을 밀면서 간다. 그러면 또 시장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러니까 정확한 답은 없다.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이 시장에서 하락이 더 크게 한번 남았다고 모두 생각하고 있잖아요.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겪어보지 못한 인플레이션과 겪어보지 못한 비트코인은 경기 침체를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강력한 하락이 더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경기는 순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우리가 여지껏 계속 봤습니다. 좀 머지않아 하락이 멈추고 나면 아주 큰 반등이 나온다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고 시장에 그렇게 참여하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비트코인 말고 알트코인 이거 가망이 있을까요? 알트코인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이거 망하는 거 아닐까요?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뭐 내가 가진 플레이댑은 어떻게 될까요? 내가 가진 리플은 어떻게 될까요? 내가 가진 뭐 웨이브나 네오, 뭐 플로우, 스테픈, 세럼, 칠리즈 이 모든 것들은 언제 올라갈까요? 그렇게 질문을 던진다면 그거는 아직 코인 시장에 대해서 아직 이해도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느낀 시장은요, 지금 비트코인이 많은 하락이 나왔을 때는요, 알트코인은 아주 장기간 상승하기 힘들다. 정말 상승하기 힘들고 움직이기 힘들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에이다를 제가 볼게요. 자, 에이다는 전 굉장히 최고의 코인이라고, 알트코인 중에서는 저는 에이다 빠돌이였습니다, 옛날에. 자, 에이다, 그 다음에 세타퓨엘, 세타 토큰인데, 알트코인은 여러분들 이런 시간이 없이는 상승이 나올 수가 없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게 엄청 폭등을 합니다. 이 작은 캔들이 이 형태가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이 상승폭은 무려 엄청난 상승을 해줬어요. 이 구간은 다 중간중간에. 하지만 이 중간중간에 이 상승이 진짜 찐반으로 가는 상승이냐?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상승은 털어내는 작업, 그러니까 올려서 더 매집을 하기 위해서 계속 털어내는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시장은 알트코인들이 다 이런 식으로 여지껏 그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이 수많은 시간을 털어내는 작업을 하고, 이때는 비트코인이 이제 도미넌스가 많이 올라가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상승 뒤에 폭락, 상승 뒤에 눌러주고 계속 설거지 설거지하고 밑에서 계속 잡아가다가 이 분기점에 다다른다. 그게 언제냐? 자, 비트코인이 최대치로 거의 올라오는 그 시점부터, 그리고 비트코인이 횡보하는 그 구간에서부터 그 기간이 완료가 되면, 이 매집의 기간이 완료가 되면 그때부터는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이 훨씬 곱절로 올라갈 수 있다. 아주 달콤한 선물을 줘요. 그러니까 알트코인은 여러분들 더 많은 인내를 가져야 되고 더 큰 기다림이 필요하다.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주어지는 수익은 비트코인 이상의 수익을 갖다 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경험을 했습니다. 자, 이 시점이 이 오랜 시점을 돌파했던 이 구간이 비트코인이 언제였냐? 2021년도 2월 한번 볼게요. 자, 2021년도 2월에 비트코인은 현재 얼마였을까? 자, 2월. 자, 6만, 5만 불을 뚫고, 자, 1월부터, 자, 6만 불, 이렇게 5만 불, 6만 불, 비트코인이 4,000달러부터 해가지고 거의 5만, 6만 불 랠리를 펼치는 동안 비트코인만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왔다. 예, 최고점까지 다다를 때, 자, 이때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이제 하락을 하면서 알트코인이 대환장의 불장이 이제 비로소 나온 겁니다. 예. 자, 굉장히 지저분한데, 그래서 이런 기간이 없이는 알트코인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10배, 20배의 상승은 앞으로 향후 1년에서 2년은 나오기 힘들다. 그리고 안 나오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이게 제가 이게 망하길 바라는 게 아니라 안 나오는 게 좋은 겁니다. 근데 중간중간에 막 반등이 세게 나오긴 해요. 그게 단타 또는 스윙으로 큰 되돌림을 먹어가는 과정이겠죠. 중간중간에 그게 트레이딩이 되신 분들은 먹어도 돼요. 몇 배씩, 300%씩 이게 작은 것 같지만 중간중간에 이게 나옵니다. 지금 알트코인들이 계속 중간중간에 그렇게 나오죠, 여러분들. 그죠? 그러다가 밑으로 계속 빼잖아요, 지금 알트코인들이. 그죠? 자, 이렇게 작게 보면 굉장히 작은 상승폭 같지만 중간중간에 이런 큰 반등이 나온다. 예. 잔인하게 올렸다가 잔인하게 내리고, 정말 미친 듯이 올렸다가 또 잔인하게 빼버리고, 그냥 순식간에 반토막을 내버리죠. 반토막 이상으로 내버리고, 그리고 이 기간이, 이 U자 패턴이 완료가 되면 이 고점을 뚫었을 때부터 폭주 기관차처럼 날아가고, 예, 미친 듯한 상승이 나온다. 그래서 알트코인은 현재 지금 올라가는 반등은 진정한 상승으로 보기는 힘들고, 세력들이 올려서 털고 올려서 털고 올려서 터는 하나의 과정 속에 있다. 자, 네오. 제가 네오 좀 좋아하는 게 얘가 올라갈 때는 진짜 또라이급으로 올라갑니다. 예. 또라이급이에요. 자, 이렇게 이런 기간이 완료가 되면, 이런 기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이죠? 완료가 되면. 예. 그러니까 이런 기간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버텨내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돈이 있을 때마다 물을 타주면 훗날 엄청난 수익이 나온다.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또 고인물처럼 얘기하냐면, 저는 이 시장이 아직 엄청난 한 방이 아직도 남았다고 보는 이유가 1번, 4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 네, 그냥 1번. 이게 끝입니다. 왜 똑같냐? 알트코인은 다 망할 것이고, 그리고 올라갈 가능성도 없고, 비트코인은 쓰레기고, 결국에 이 엄청난 코로나발로 인해서 돈을 풀었던 것에 대해서 비트코인은 처음 겪는 경기 침체가 왔기 때문에 예전과 다른 하락이 계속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요즘 새롭게 탄생하고 있는 단어들이에요. 지금은 이제 예전이랑 다르고 이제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비트코인이다. 그런 얘기가 나와서 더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상승장을 준비할 때 저번 상승과 같은 상승을 저는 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똑같이 실현이 될 때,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은 알트코인을 손절을 때릴 필요가 없을 것이고, 단 개잡코나 유이딱지 붙은 코인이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하지만 무지성 상패가 계속 나온다는 솔직히 보장도 없고, 그죠? 그러니까 어차피 마이너스 거의 8, 90%대일 겁니다. 알트코인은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8, 90%를 계속 시간을 보내요. 80%가 마이너스 한 60%, 50%가 됐다가 다시 마이너스 90%가 계속 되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결국 여기 업비트나 빗썸에 있는 알트코인이 살아있다면 비트코인보다 곱절로 상승분을 갖다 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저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뭐 알트코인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저한테 그렇게 많이 물어보신지 전 몰랐어요. 개인적으로 뭐 개인 카톡도 꽤 많이 오더라고요. 근데 이 영상으로 답을 해드립니다. 자, 이 영상의 답, 에이다를 보고 자, 생각하시면 돼요. 이 기간이 나와야 된다. 이 매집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에이다가 여기서 한 번 더 주저앉고 이 구간에서 매집이 된다. 뭐 300원대나 그거는 포기할 때가 아니라 그때부터는 비트코인 가격을, BTC의 가격을 checking하고 잡아가는 구간. 물을 몇 번 타면 평단가가 내려갑니다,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서 물 타고 여기서 물 타고 여기서 물 타고 여기서 물 타면 평단가 안 내려가지만, 여기서 샀다면 예를 들어서 2,000원에 사고 뭐 이 정도에서 살 수 있어요. 1,000원에서 반토막 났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가 또 500원대가 저점인 줄 알았는데 여기서 당연히 인간이라면 사죠. 돈이 현금 여력이 있다면. 근데 이게 한 번 더 내려왔고, 자, 500원, 600원대에서 반토막이 더 난다는 가정하에 350원에서 200원대라고 생각하면 이 구간에서 물을 몇 번을 더 타면 평단가가 굉장히 낮아집니다. 자금 여력이 있다면. 근데 요즘에 뭐 경기 침체에다가 이자 올라가고 아파트 뭐 고금리에다가 현금 여력 없을 거라고 다 생각하는데, 그거는 뉴스에서 나온 얘기지 전 국민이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시장에 너무 지배당하면 안 돼요. 그거 믿을 필요가 없어요. 예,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도 많고 아껴 쓰고 아껴 써서 힘든 돈 마련해가지고 물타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crypto 시장을요, 대다수가 야 이제 망했지, 너네 다 떠나갈 거야, 야 그렇지 않냐, 망할 것 같지 않냐, 그거는 이제 망할 것 같은 애들이 모여가지고 자기네들끼리 합리화해서 자기네들끼리 손절치고 나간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남의 얘기 듣지 않고 오로지 이 시장을 믿고 가는 분들은요, 끝까지 물타서 내려가는 그 막바지까지 다 삽니다. 생각보다 있습니다. 예전에도 그랬고요. 그 분이 결국에 나중에 졸업해서 코인판 기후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말이 길어졌는데요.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코인 시장 돈 여기 큰 돈 벌어 오려고 오셨죠? 그죠? 여러분들 이 기간을 버텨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금액을 버셨어요. 근데 내가 한 50만 원 가져와서 500만 원 벌려고 여기 오신 거 솔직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럴 거면 코인을 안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1,000만 원을 들고 와서 한 1억, 2억 훗날에 벌었어요. 그러면 그 정도 벌면 또 나중에 욕심이 생길 겁니다. 근데 그 정도 바라보고 오신 분들은 대다수라고 저는 봐요. 뭐 1,000만 원 가지고 한 1억에서 2억 정도 버시려고. 그런 분들한테 지금 기회를 주고 있다고 봅니다. 이 기간이 얼마나 길어질지 모르겠지만요. 그런 시간을 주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야 나중에 코인 안 합니다. 예, 기웃거리지도 않을 것이고요. 자, 힘든 시기고 계속 하락만 하고 뭐 추세를 돌려세우지 못하지만요. 결국 하락은 끝나고 상승이 옵니다. 예, 저는 반드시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은 잘 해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내일 뵙겠습니다. 파이팅 하세요.